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자주 마주치는 영적이라는 단어의 의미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단어를 접할 때면 매우 극단적인 두 가지 방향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하늘에서 직접 음성이 들리거나 강렬한 빛을 보는 것과 같은 초자연적이고 신비로운 체험만을 영적인 것으로 여깁니다. 꿈에서 특별한 계시를 받거나 초자연적 능력을 얻는 것처럼 비현실적인 기대를 하기도 합니다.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영적인 것을 단순히 감정적인 위로나 마음의 평안을 얻는 정도로만 이해하며 실제 삶과는 동떨어진 것으로 여기곤 합니다. 이러한 양극단의 이해는 영적 전쟁이라는 표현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로 나타납니다. 어떤 이들은 이를 실제 전쟁터에서 벌어지는 것처럼 너무나 격렬하고 공격적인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마치 전투복을 입고 무기를 들고 싸우는 군인처럼 극단적인 이미지를 떠올리며 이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거나 부담을 갖게 됩니다. 반대로 어떤 이들은 이를 너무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것으로만 이해하여 실제 삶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도전들을 간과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이해는 특히 신앙을 처음 접하는 초신자들이나 특정한 종류의 경험만을 중요하게 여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자주 발견됩니다. 이들은 신비한 체험만이 진정한 영성이라고 생각하거나 반대로 신앙을 단순히 감정적인 위로 수준으로만 받아들이면서 실제 삶과 분리된 것으로 여깁니다. 이런 편향된 시각은 신앙생활에서 꼭 필요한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 신앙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고 경험하는 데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해 우리는 이러한 극단적인 이해들을 넘어서서 영적인 것의 진정한 의미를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영적이라는 것이 단순히 신비한 체험이나 감정적인 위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어떻게 실제적으로 구현되고 경험될 수 있는지를 살펴볼 것입니다. 또한 영적 전쟁이라는 개념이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며 이를 어떻게 건강하고 균형 잡힌 방식으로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는지도 함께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탐구를 통해 우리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편향된 시각들을 돌아보고 보다 깊이 있고 균형 잡힌 신앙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는 단순히 관념적인 이해를 넘어서서 우리의 실제 삶 속에서 신앙의 본질을 더욱 풍성하게 경험하고 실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적이다라는 표현을 둘러싼 오해와 그 의미에 대해 더 깊이 살펴보고자 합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이 개념을 이해하는 데 있어 두 가지 극단적인 해석으로 치우치는 경향이 있으며 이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영적인 것을 지나치게 신비주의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입니다. 많은 신자들, 특히 신앙생활을 막 시작한 이들은 방언, 치유, 예언, 환상과 같은 특별한 체험만을 영적인 것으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은 이러한 초자연적인 경험이 없다면 자신의 신앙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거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다고 여기며 좌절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한 예로 교회의 한 성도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저는 방언을 하지 못해서 제 신앙이 부족한 것 같아요. 교회에서 방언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저는 덜 영적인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이러한 생각은 신앙의 본질을 왜곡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영적인 삶은 이러한 특별한 체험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 노력하며 꾸준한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모든 과정이 영적인 삶의 본질입니다. 매일 아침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시간, 어려운 이웃을 돕는 작은 실천, 힘든 상황에서도 인내하며 기도하는 순간, 이 모든 것이 영적 성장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특별한 체험이 전혀 없다 하더라도 이러한 일상적인 신앙생활을 통해 우리는 깊이 있는 영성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영적인 것을 지나치게 추상적이고 철학적인 개념으로만 받아들이는 경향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신앙을 단순히 도덕적 교훈이나 심리적 위안 정도로 축소시키는 문제를 야기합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겪는 고민처럼 교회에서는 Jesus을 따르라고 하지만 직장에서 경쟁하며 살아남아야 하는 현실 속에서 그게 실제로 가능한 일일까요? 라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들은 신앙과 현실을 완전히 분리된 영역으로 보며 신앙의 가르침을 현실에서 적용하기 어려운 이상적인 개념으로만 여깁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신앙이 현실과 동떨어진 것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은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선언합니다. 이는 신앙이 단순한 사상이나 철학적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실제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임을 의미합니다. Jesus께서도 산상수훈과 같은 가르침을 통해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과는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되 그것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보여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실제로 많은 신앙인들이 직장과 가정에서 자신의 신앙을 실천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직장에서도 정직하게 일하며 동료들을 배려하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기도하며 지혜를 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가정에서는 배우자와 자녀들을 사랑으로 대하며 이웃과의 관계에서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려 노력합니다. 이처럼 신앙은 우리의 일상적인 삶 속에서 구체적으로 실현될 수 있으며 또 그래야만 합니다. 따라서 영적이다라는 개념을 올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극단을 모두 경계해야 합니다. 지나친 신비주의적 해석은 신앙을 특별한 체험에만 국한시키는 오류를 범하고 과도하게 추상적인 이해는 신앙을 현실에서 유리된 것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진정한 영성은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그것을 일상의 구체적인 상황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가는 균형 잡힌 모습입니다. 우리는 특별한 영적 체험만을 추구하거나 반대로 신앙을 단순한 철학적 개념으로 축소시키는 대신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것을 실천하려 노력해야 합니다. 이러한 균형 잡힌 이해와 실천을 통해 우리는 더욱 성숙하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영적 전쟁이라는 개념에 대한 이해. 영적 전쟁이라는 개념을 들으면 실제 전투처럼 무기를 들고 싸우는 장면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너무 전투적인 개념으로만 해석하여 신앙생활을 끊임없는 싸움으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면 어떤 사람들은 이러한 개념이 부담스럽게 느껴져 거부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영적 전쟁은 단순히 외부의 적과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단순히 무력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통해 영적 전쟁을 치렀습니다. 또한 Jesus께서는 광야에서 사단의 시험을 받으셨을 때 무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응하심으로써 진정한 영적 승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불신과 의심, 나태함과 싸워야 합니다. 신앙 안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자신과의 싸움을 해야 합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적 충돌이 아니라 영적인 결단과 지속적인 신앙의 실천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의 가치관과 맞서는 싸움이 있습니다. 현대사회는 물질주의와 자기중심적 사고를 조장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세상은 성공과 권력을 추구하지만 신앙은 겸손과 섬김을 강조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단과의 싸움이 있습니다. 사단은 거짓과 유혹을 통해 신자들의 믿음을 흔들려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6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에베소서 6:12. 우리는 이를 깨닫고 신앙을 더욱 견고하게 다지며 믿음을 지켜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성경을 꾸준히 읽고 묵상하며 신앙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일상에서 작은 실천을 통해 신앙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감사의 기도를 드리거나 신앙적인 가치관을 삶의 선택 속에서 우선순위로 두는 연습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영적인 개념을 이해했다면 이제 이를 어떻게 실제 삶에 적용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론적 이해에서 실천적 변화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실천 방안들이 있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매일의 말씀 묵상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경을 읽는 것을 넘어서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인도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매일 아침 정해진 시간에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습관을 기르고 그날 읽은 말씀 중 한 가지라도 실천할 구체적인 적용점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는 정직을 실천하거나 가정에서는 가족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표현하는 등 말씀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세상의 가치관과 성경적 가치관을 분별하는 훈련도 매우 중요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물질주의와 성공지상주의를 강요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가치관들을 성경적 관점에서 평가하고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직장과 사회생활에서 마주치는 다양한 윤리적 문제들을 성경의 가르침에 비추어 판단하고 결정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기도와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도 실천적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빌립보서 4장 6-7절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기도로 아뢰라고 권면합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습관을 기르고 일상의 모든 순간을 기도로 연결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특히 중요한 결정이나 어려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발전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과 섬김의 실천이 필요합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가족과 이웃에 대한 구체적인 사랑의 실천, 교회와 지역사회에서의 봉사활동 참여, 어려운 이웃을 돕는 구제사역 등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실제적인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일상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실천적 적용을 통해 우리는 신앙이 단순한 이론이나 관념이 아닌 삶의 실제적인 변화로 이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점을 이해하고 작은 것부터 꾸준히 실천해 나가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10분이라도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혹은 가족에게 더 많은 사랑을 표현하거나 직장에서 더욱 정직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서 서로 격려하고 도우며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도 중요합니다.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며 서로의 신앙생활을 점검하고 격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진정으로 변화시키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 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되는 작은 실천들이 모여 우리의 신앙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갈 것입니다.